안녕하십니까, 투자인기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음, 관심 종목, 저번 주에 올려드렸던 관심 종목에 대해서 한번 리뷰 한번 해보겠습니다. 우선 풀무원이고요. 풀무원 또한 음, 여기 보시면 거래량이 많이 터졌습니다. 자, 보기 드문 거래량이 터졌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이 정도가 손절 정도 될 겁니다. 그리고 제가 하는 방식으로 봤을 때는 여기 근방에서 샀을 겁니다. 일단 여기서 이만큼 올랐고 손절 거리가 이 정도 됩니다. 한 손절할 만큼은 올랐습니다. 여기서 반청산 해주셨으면 아주 되게 쉽게 편안하게 보고 계실 수도 있습니다. 그 다음에는 제일파마 홀딩스도 음, 보시면 거래량이 많이 터졌죠. 근데 여기서 여기까지만 볼게요. 그러면 자, 거래량이 여기서 많이 터졌죠. 이게 매수 진입점입니다. 그리고 일단 음, 여기가 손절이고 여기가 근처가 매수 진입점이고요. 쭉 엉덩이가 좀 무거우신 분은 한 사 주, 오 주 정도 있으면 만 삼천 원에서 이만 이천 원까지 가는 걸 보실 수 있습니다. 근데 일단 그건 지나간 거고, 일단 여기서 음, 이 정도 진입은 어, 진입은 이 정도 근처, 손절은 이 정도, 손절이 될 뻔 하다가 이렇게 되는 상황입니다. 근데 뭐 손절을 여기서 뭐 좀 타이트하게 이렇게 잡으신 분은 손절이 되셨겠죠. 뭐 내 몫이 이거 뭐 폭등한다고 해도 이건 내 몫이 아니라고 생각하시고 이 종목에 대한 미련은 버리시고 그냥 놔주시면 됩니다. 다음 광동제약입니다. 광동제약. 자, 거래량이 이렇게 없다가 여기서 터졌습니다. 반 정도 걸면 반, 반이 정확하게 반은 대충 이렇게 걸게요. 일단 손절은 안 됐고요. 이렇게 올라 있는 상황입니다. 손절 크기만큼 올라갔겠죠. 반 팔았으면 쉽게 보고 계실 수 있습니다. 근데 나는 그런 건 몰라. 그러면 그냥 홀딩 하셨어도 뭐 그거는 본인이 판단하는 건데, 일단 지금 광동제약은 이런 모습을 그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다음에는 웹젠.
웹젠입니다. 웹젠은 거래량이 여기서 터졌죠. 일단 이렇게 된 모습입니다. 손절 안 됐겠죠. 이렇게 약간 올라 있는 모습인데 이건 이렇게 마무리가 된 거고요. 음, 다음에 현대리바트, 이것도 일단 매달려 있는 모습입니다. 거래량 증가하고 이렇게. 그리고 브릿지 바이오, 아, 브릿지 다 바이오 테라뷰익스인가? 예. 브릿지, 브릿지 바이오 테라퓨틱스입니다. 아, 이름이. 자, 일단 이건 신규 상장한 지 얼마 안 된 종목입니다. 여기 고점이고요. 계속 내렸습니다. 그리고 거래량은 변화가 없습니다. 이렇게 있다. 여기서 뿅 튀어나왔죠. 자, 보시면 애매하죠. 이거. 여기서 손절이 되셨을 수도 있고, 이거 살아있는 분들도 있고, 일단은 손절 되신 분은 이건 뭐 그냥 보내주시면 되는 거고, 간당간당하게 사신 분도 있을 겁니다. 이렇게 뭐 조금 더 거셨다거나 그러면 그냥 지켜보시다가 손절되면 파시고요. 쭉 가면 여기까지 보시면 되겠네요. 그러면 여기서 바로 넘어주면 뭐 상관없지만, 여기서 또 역사적 고점을 넘으려면 거래량이 크게 터질 수가 있습니다. 그걸 보고 어, 매수시 포인트를 다시 잡아가시는 것도 좋겠습니다. 일단 여기서 그 다음에 이제 제가 이 주나 이 주 전쯤인가 지난번에 올린 종목이 있습니다. 노바텍이라는 종목인데요. 오늘 급등을 해서 특징주로 한번 확인만 해볼게요. 자, 여기 보시면 거래량 여기 터졌죠? 여기 터졌습니다. 자, 반 정도 딱 걸면 안 되고 이렇게 넘어가는 겁니다. 그리고 일단 여기 여기 전고점인데, 여기는 고점을 말하기가 힘든 상황입니다. 역사적 고점 같은 경우는 만약에 역사적 고점이 여기였으면 저는 음, 좀 더 지켜, 거리가 좀 있으니까 할 수도 있겠지만, 역사적 고점에 가까워져 있는 이런 분위기였으면 음, 할지 말지 고민을 해봤을 겁니다. 근데 이거는 할만, 할만한 음, 충분한 거리고 역사적 고점도 아니니까 여기서 이런 식으로 대응했었으면 뭐 이만큼 수익을 낼 수도 있었겠죠. 음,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